전국이 들썩이고 있습니다. 이찬원이 드디어 대규모 전국 투어 콘서트를 발표했는데요. 창가, 찬란한 하루라는 제목으로 진행되는 이번 투어는 그야말로 역대급 규모입니다. 십이월 서울을 시작으로 대구, 인천, 부산, 진주까지 전국 다섯 개 도시를 순회하게 됩니다. 특히 서울 공연은 삼 일 연속, 대구 공연도 삼 일간 진행될 예정이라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업계 관계자는 이찬원의 이번 투어 규모를 보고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성기가 열렸다고 평가했습니다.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벌써부터 티켓 예매 전쟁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. 한 네티즌은 이찬원 콘서트 티켓을 구하기 위해 벌써부터 예매 사이트를 계속 새로 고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또 다른 팬은 전국 투어라는 소식에 감격해 눈물을 흘렸다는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. 이번 콘서트는 이찬원의 정규 이 집 찬란 발매와 함께 기획된 것으로 보입니다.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의 인기와 함께 콘서트 열기도 더욱 뜨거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티켓 예매는 이달 삼십일 오후 여덟 시부터 시작되며 일 인 삼 회까지 구매 가능합니다. 브이아이피석부터 S석까지 다양한 좌석이 준비되어 있어 팬들의 선택의 폭도 넓어졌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이번 투어가 완전히 매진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